저희가 만드는 이제 더 편한 일상복에 더 가까운 한복은 모든 연령층이 자유롭게 편하게 입었으면 좋겠다라고 목표였기 때문에 공식으로 있는 의류 시험 기관이 있는데 마음에 드는 원단을 한 10가지에서 12가지를 보내요, 한 번에. 그래서 테스트를 7가지 항목을 해요. 거의 만점을 받은 원단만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한복이란 제 인생의 길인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일을 해서 돈을 벌자 이게 아니고 제 길, 그냥 가야 되는 길 그거 같아요. 이거 자체가 이 일을 하면 너무 행복하고 너무 재밌고 그냥 한국 자체가 좋다 보니까 그 한국의 전통 옷인 한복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죽을 때까지 하고 싶어요.
네, PD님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어디 오신 거죠?
오늘은 인천에 한복을 만드는 브랜드인 연빛이라는 데 왔는데요. 대표님께서 이번에 생활 한복으로 현대에 맞게 트렌디하게 재해석을 하셔서 출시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가가지고 대표님이랑 이야기를 해서 한번 스토리를 담아보자. 대표님께서 어떻게 해석을 했는지 좀 들어보고자 합니다. 지금 밖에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바로 올라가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시죠. <laughs> 그대의 단아함을 꽃피우다, 연빗 슬로건인 것 같아요. <laughs> 반갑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들어오세요.
이렇게 마중을 다 나와주시고, 이쪽으로.
아, 네, 그럼요.
네.
네.
아, 여기 <laughs> 어디가 왜 도망가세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연빗 대표고요. 이제 메인 디자이너를 맡고 있습니다. 대표 겸 메인 디자이너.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주변 어떻게 제작이 되는지 한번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지금 대부분의 제품들은 다 여기서 지금 생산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새롭게 이제 진행되는 시제품 같은 경우에는 하이엔드 브랜드만 제작하시는 디자이너분이 또 따로 계세요. 그분하고 협업을 해서 계속 의견을 나누면서 제작을 진행 중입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뒤에 모르는 척하고 열심히 작업해주고 계시는데.
저희 <laughs> 직원분들, 저희 직원들이 고생이 많죠.
<laughs>
저희 직원들이 저보고 변태라 그래요.
아, 그래요?
네.
평상시에도 이런 말씀 해주시나요, 대표님이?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연빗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저희 제품 이야기도 나눠볼 건데, 한복을 좀 언제부터 만들기 시작하신 거예요?
<laughs> 한복을 이제 만든 지는 한 10년 정도 돼갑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한복을 원래 만들고자 하셨던 건지, 뭐 다른 계기가 있었는지.
원래 한국 전통에 대해서 제가 관심이 정말 많았는데 그렇다 보니까 원래는 한국 전통 일러스트레이터였어요, 제가. 한국 전통 일러스트만 이제 그리다가 우연치 않게 한복을 딱 접했는데 한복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 전에는 이제 한복에 관심이 없었는데 그때 매력에 딱 빠져들어서 이제 제 인생의 2막을 시작했죠.
아무래도 한복이라는 인식이 아직 소비자들한테는 좀 불편하거나 이게 일상생활에서 입을 수 있는 건가라는 인식이 아직 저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고, 좀 현대에서 좀 어떻게 저희가 편하게 입을 수 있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생각이 궁금해요.
안 그래도 이제 한복은 불편하다라는 인식이 정말 많습니다. 대부분 다 그렇고요. 사실 원단 자체도 한복 원단을 다 사용하다 보니까 까끄럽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땀 흡수가 안 된다든지, 그리고 아무래도 시선도 있죠. 한복 입고 다니면은 저희 전통 한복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막 쳐다보잖아요. 그런 시선적인 문제도 있다 보니 많이 입기가 힘든데, 그거를 이제 좀 어떻게 하면 개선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한복이 아무래도 불편한 점이 가장 큰 점은 이제 옷 입는 거. 입을 때도 이제 여민 형태다 보니까 여기 맞추고 고름 또 묻고 그렇게 하다 보니 또 불편한 점도 있고, 잘못 입으면 또 한복이 안 예뻐요. 핏이 안 살다 보니 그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제가 2년 동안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아, 그럼 2년 동안 제작하셨다고 했는데 그런 어떤 현대적인 어떤 편안함도 가져가면서 한복의 멋을 살리기 위해서 그 시간이 투여가 된 거잖아요.
네. 그렇죠.
샘플은 그러면은 아까 저기 걸려있는 것만 해도 벌이 다 버려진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샘플 테스트를 좀 총 몇 번 정도 하신 거예요?
네네. 총 제가 그냥 숫자로만 제 머리에 있는 것만 한 30번이고요. 아마 더 됐겠죠. 30번보다는 더 됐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작하다가 제가 찢어버린 게 몇 개 있으니까 이게 분노로 이제 이게 뭐야, 넌 틀렸어 이러면서.
상상이 가죠?
네.
뭔가 하이엔드를 고집하시는 이유, 또 한복의 어떤 멋과 이렇게 완성을까지 끌고 오신 이유가 있을지.
전통 한복에 더 가까운 생활 한복을 계속 출시를 했었어요. 출시를 했었는데 저희가 만드는 이제 더 편한 일상복에 더 가까운 한복은 모든 연령층이 자유롭게 편하게 입었으면 좋겠다라고 목표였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한복을 제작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옷을 처음에 패턴이 나오고 제작을 했는데 남자한테는 안 맞아. 그러면은 버리고, 그러면 이쪽을 좀 바꿔볼까? 이렇게 해서 계속 수십 번 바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배가 나오신 분들도 괜찮은지, 등이 굽으신 분도 괜찮은지, 거북목에도 잘 어울리는지 이것저것 좀 대비를 좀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
이런 디테일까지 잡아내시면서 제품이 완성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저도 되는 것 같고, 그 외에 이제 원단적인 부분에도 신경을 많이 쓰셨다고 들었어요. 인증을 받기도 했고, 그 내용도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네. 아, 한복을 편하게 이제 하려면 세탁도 편해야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세탁이 편한 것뿐 외에 이제 좀 튼튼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흔히들 많이 겪으시는 게 물빠짐. 세탁을 했을 때 물빠짐도 좀 있고, 공식으로 있는 의류 시험 기관이 있는데 거기에다가 저희가 마음에 드는 원단을 한 10가지에서 12가지를 보내요, 한 번에. 그래서 테스트를 7가지 항목을 해요. 그럼 거기서 거의 만점을 받은 원단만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원하는 원단에 만점을 받은 원단을 찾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어느 정도 찾았다 싶으면 그 원단을 이제 안 하게 되고, 원단 업체에서 또 원단을 또 그거를 픽해서 저희가 샘플을 만드는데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 그 만드는 동안에 대부분 원단 업체들이 그거를 이제 안 하게 돼요. 왜냐면 시즌이 넘어가다 보니까. 그래서 좀 더 오래 걸렸던 것도 있던 것 같아요.
사실 디자인만 신경 써도 한두 가지가 아닌데 원단까지도 퀄리티를 잡아내느라 더 시간이 오래 소요가 됐던 것 같고 그만큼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이렇게 2년 동안 제품을 준비하면서 이제 드디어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 연빗의 신제품인 이 생활 한복을 만나게 될 저희 소비자분들께 그리고 연빗 팬분들께 이 옷을 보고 좀 어떤 거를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 어떤 걸 느끼셨으면 좋겠는지.
저의 바람은 이 한복을 입으시면서 그 순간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딱 입고 뭐 커플들이랑 여행을 가셔도 좋고, 아니면은 뭐 부모님들이랑 같이 여행 가면서 같이 가족 티로 입으셔도 좋고, 그냥 일상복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코스트코 갈 때나 아니면은 뭐 이케아 갈 때나 이렇게 뭐 나들이 갈 때도 입으시면 좋고, 근데 그 순간이 편하면서 내가 예쁘게 보이는 이 행복한 시간, 그런 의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설명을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정말 한번 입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혹시 저도 입어볼 수 있나요?
아, 물론이죠.
제가 대한민국 남성 표준 체형이거든요. 한번 잘 맞을지 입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그냥 티셔츠처럼 편하게 입어주시면 돼요. 네, 그냥 티셔츠처럼 입으시면 돼요.
티셔츠처럼 그냥 이렇게 팔 끼고.
네, 맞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만든 애니.
오.
네, 네.
진짜 편한데요?
근데 멋있는
그래서 네,
입고 출근해 주시면.
네, 이렇게 됐습니다.
오.
여기는 따로 할 필요 없이.
네, 아니, 그거는 이제 제가 미리 묶어 놓은 거예요. 네, 미리 묶어 놓은 거고, 뒤에는 저희가 이렇게 절개를 줘서 멋도 좀 있게 살리고 이제 입으실 때 불편하지 않도록 이렇게 했고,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게 밑에 무게가 있어서 촥 떨어지는 느낌이 납니다.
근데 입었는데 정말 편해요, 대표님.
그죠?
편하고,
이렇게 꺾여서 접히는 부분은 시접이 안 보이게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딱 시접 접으면 시접이 안 보여서 깔끔합니다.
그러니까 접어서 입었을 때도 안 보이게 디테일까지 신경 써서 잡으신 거죠.
네, 시접이 안 보여요.
의도하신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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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길게 입으시려면 길게 입으시면 되고, 이제 그냥 접어서 입으시려면 그런 식으로 접어서 입으시면 되고.
보통 한번 접으면은 이 자켓들이 보통 흘러내리는데 힘이 없어서 이건 딱 잡혀요. <laughs> 저희 이렇게 옷도 입어봤고 이제 시청자분들께 아까 소개해드렸듯이 저희가 와디즈로 오픈을 하잖아요. 이제 얼리 버드 혜택이 있을 거고 이제 저희 시청자분들께 또 따로 드리는 혜택을 준비하셨다고.
네네. 조금 특별하게 어디 여행 가실 때나 아니면은 뭐 가방이나 이런 데 착용을 하시라고 요 노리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옷에 다셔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그리고 가방에 다셔도 전통성 있는 느낌이 있고, 요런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 연빗 방문해가지고 한번 한복도 입어보고 개발하게 된 스토리 그리고 제품 내용까지도 들어봤고요. 와디즈에 곧 이제 출시를 하게 되니까 저희 뭐 댓글이나 아니면 더보기에 정보를 남겨드릴 거예요. 상세 페이지도 보시고 제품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품 한번 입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사전 저희 오픈 알림이 될지 본 펀딩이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2년 동안 대표님이 노력해주신 제품을
그렇죠. 피땀 눈물이 서려진.
예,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대표님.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남녀가 이렇게 입으신 모습은 처음 보시는 거죠?
네.
어떠세요? 기분이?
너무 좋죠.
<laughs>
그 전에는 남편하고만 둘이서 입어봤거든요, 커플로.
아, 네네네네.
근데 이게 안 되니까. <laughs> 이게 안 되고 이게 안 되니까.
응. 근데 약간 오늘은 완전 원하시던 그림을 보는, 네, 그죠?
아, 그렇죠. 어울리는.
뭔가 저도
네.
시안으로 봤던 옷 디자인이랑 좀 다르잖아요. 자수랑 이런 거. 그런 거 특징 한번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네. 아, 여기 보면 저희가 십장생 자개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십장생 다 들어가 있고 자개 같은 느낌? 그런 느낌으로 이제 디자인했고, 요거는 이제 나비랑 그런 거 미나 그 느낌으로 해서 나비랑 꽃 들어가 있고, 이렇게 블랙은 2개, 아이보리도 2개.
음, 네. 와, 음, 네. 네. 어, 네.
근데 요거는 이제 그냥 아이보리라면 지금 모델분이 입고 계신 거는 약간 핑크빛이 돌아요.
네.
약간 연핑크빛?
음, 네.
요거 사실 메인 원단은 똑같은데 여기 이 포인트 색감이 다르다 보니까 그렇게 살짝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음, 네네네. 근데 많은 디자인 중에 약간 이 자개 스타일로 하게 되신 계기는 뭐예요?
아무래도 저희 전통 느낌도 있고 저희 그 자개가 너무 이쁘잖아요, 사실.
네. 네. 네.
그 느낌을 좀 살리고 싶어서 얘를 넣었어요.
음,
또 요거는 한국 전통 그림.
아, 그죠.
네, 그 그림이라서 넣었고요.
저는 약간 이거 보고 느낀 게 원래 약간 저희가 자기가 전통적이고 좀 옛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너무 트렌드한 거예요.
오, 그 장난 아니죠. 너무 예쁘죠.
<laughs> 그죠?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어.
좀 이따가 이거 입으신 거 보면 더 예쁠 거예요.
음, 이제 올라가서 이제 이거 입으신 거 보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때 보면 더 예쁩니다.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대표님 혹시 디자인이나 작업하실 때도 노래 들으시는 게 따로 있어요?
네. 저요?
네.
아, 보통 라디오 틀어놔요. 왜냐면 직원들이 좀 심심할까 봐. 저 혼자 이제 작업할 때는 그냥 노래 틀어놓고, 아니면 시사 프로그램 이런 거 라디오 듣듯이.
이 디자인 하시면서 특정 어떤 노래를 들으시면서 뭔가 영감을 받으셨다거나 그러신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영감이 아니에요.
<laughs> 네, 네.
그런 걸 들으면 오히려 이제 정신을 빼놓고 그냥 여기 손끝에 집중을 할 수 있어서 약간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게 원단도 되게 예민하지만 패턴 자른 거가 재봉이 0.2, 3mm만 틀어줘도 또 핏이 달라지거든요. 그런 거는 이제 이렇게 흘려들으시 듣고 손은 계속 집중을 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직원들이 저보고 변태라고.
와.
패턴 변태 막 이래.
이렇게 말씀드리면 조금 이상하겠는데 대표님의 변태력 덕분에 나온 연빛 한복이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대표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네, 오늘 어떠셨어요? 이렇게 직접 구현되는 한복들을 보니까.
아, 너무 좋죠.
오.
왜냐면은 2년 동안 진짜 고생한 게 그냥 딱, 그게 딱 나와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렇게 편하게 입고 그냥 이제 커플들끼리 여행 다니거나 아니면은 가족들끼리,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엄마랑 아빠랑 그다음에 저희 부모님이랑 같이 이제 추억 남기려고 저걸 또 입고 갈 예정이거든요. 이번 봄에 이제 부모님들 생신에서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입는 거 활용하려고, 그렇게 활용해도 좋고, 이제 그냥 가볍게 입고 다니기 좋은 제품으로 만들었으니까, 그렇게 입고 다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연빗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이나 아니면 평소에 이제 어떤 과정을 통해서 만든 제품이니까 뭔가 되게 잘 봐달라는 <laughs> 어떤
아, 예.
그런 멘트들이 있다면 네.
저희 디자이너 분들과 저희 직원들이 정말 피땀 흘려서 여러 번 수정해서 정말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많이 예뻐해 주시고 많이 <laughs> 이용해 주시고 저희 연빗 많이 사랑해 주세요. <laughs> 어색하네요.
<laughs> 마지막 이제 질문을 하나 해보자면 대표님에게 한복이란?
<laughs> 네. 한복이란
네.
제 인생의 길인 것 같아요. 예, 그냥 단순히 일을 해서 돈을 벌자 이게 아니고 제 길, 그냥 가야 되는 길, 그거 같아요. 이거 자체가 이 일을 하면 너무 행복하고 너무 재밌고 그냥 한국 자체가 좋다 보니까 그 한국의 전통 옷인 한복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죽을 때까지 하고 싶어요.
너무 멋있는데요, 대표님?
<laughs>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너무, 그럼요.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제 저희 펀딩한 옷을 입고 다니시는 커플분들이나 가족분들을 보는 게 제 꿈이죠, 어떻게 보면.
<laughs> 네. 연빗이 성공을 하셔서 <laughs> 저랑 대표님 또 만났으면 좋겠어요.
아, 반드시요. <laughs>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